안녕하세요. 연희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아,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흐렸어요. 햇빛도 안 나고 그렇다고 비도 안 오고 날씨가 너무 가물어 가지고 지금 작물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있는 와중에 저는 <laughs> 이렇게 다육이와 함께 즐겁게 놀고 있답니다. 자, 요 아이 아주 굉장히 이쁘죠? 요 아이가 뭔가 하면 요 햇살돌기라는 아이예요. 햇살돌기 제가 처음 얘를 접해봤는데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거는 이제 그 하우스 다육 매장 사장님께서 요거를 심어 주신 거예요. 근데 이제 얘가 또 집에 가서 다시 예쁜데 심으라고 이렇게 대충 심어 주셨다고 하는데 또 얘를 만지면은 몸살할까봐 제가 그냥 얘는 놔둘 거예요. 근데 이 아이를 가지고 오게 된 스토리가 있어요. 일일이 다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이게 스토리가 있는 아이랍니다. 자, 요 아이는 이제 놔두고 제가 또 어, 일월, 이월 달인가 어, 삼월 십사일 날 제가 요거 뿌리, 요거 아이들, 뿌리 없는 아이들 뿌리 내려 가지고 지금 이제 자리 잡은 아이들 요 화분에다가 이제 옮겨 줄 거예요. 이제 제가 요거 창 이제 이름은 모르는데 하여튼 제가 이 창 아이를 사가지고 올 때 뿌리가 없는 아이를 사가지고 왔었어요. 근데 너무너무 뿌리가 안 나고 쏙을 세겠어요, 요 아이가. 근데 정말 이 인내심이 필요해요. <laughs> 요거 이 다육이를 키우려면은 정말 인내심이 필요하더라고요. 아마 한 두 달 만에 뿌리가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뿌리가 너무 튼실하게 나가지고 아주 너무 튼실튼실하게 잘 컸어요. 그리고 쬐끄만 아이였었는데 이게 아마 수입해가지고 뿌리 없이 들어온 아이라고 해요. 근데 이렇게 아주 뿌리도 잘 내리고 아주 튼튼하게 아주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아이인데 요 여름이 되기 전에 요 이제 독립을 시켜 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옮겨 봅니다. 몸살을 앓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정말 얘네가 오랜만에 뿌리가 났어요. 진짜 뿌리가 너무너무 안 나더라고요.
근데 나기는 나네요. <laughs> 참 신기하더라고요. 처음에 뿌리가 너무너무 안 나가지고 아, 얘가 정말 뿌리가 나기는 날라나 했는데 뿌리가 나기는 나더라고요. 이제 기다리니까 거의 진짜로 석 달 만에 뿌리가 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. 정말 뿌리가 너무너무 안 나서 잊어버린 듯이 놔두고 있다 보니까 그래 뿌리가 나기는 나더라고요. 이게 진짜 다육이를 키우면은요, 인내심도 굉장히 필요하답니다. 저는 성질이 급해가지고 매일 제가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요 아이를 이렇게 들어본답니다. 엉덩이를 들어보고 또 들어보고 뿌리가 안 나요. 근데 하도 만져가지고 뿌리가 <laughs> 안 나는지 너무너무 뿌리가 늦게 났답니다. 아무튼 예. 예. 요 새 집에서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. 아유, 이렇게 또 단독으로 심어 놓으니까 예쁘네요. 자, 요 아이 마치고 또 다른 아이는 여기 풀분에다가, 여기 창 아이들은 요 풀분에다가 심어놔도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그냥 물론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더 좋겠지만, 아이고 화분값이 또 만만치가 않잖아요. 제가 그래서 이 다육생활을 오래오래 하려면 좀 지혜롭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음, 마리아 금이에요. 마리아 금인데 뿌리 없는 아이, 요 아이도 뿌리 없는 아이 제가 인터넷에서 샀어요. 근데 이제 B급이죠. 이게 A급은 아니고 B급인데 이게 철화예요. 보니까 철화로 엮인 아이인데 이렇게 내 금이라고 해가지고 구입을 했지만 별로 그렇게 썩 좋은 금은 아니고 이렇게 그래도 예쁘게 키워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이거 키워서 커팅도 해보고 제가 하려고 이렇게 이제 요런 아이들은 이제 창을 안 키워본 분들은 이제 연습, 연습용으로 키워보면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싸게 구입을 했는데, 그래도 여기 뿌리 내려가지고 크는 모습 보니까 또 예뻐요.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또 자라면은 한번 커팅도 한번 해보고, 음, 이렇게 엉덩이 밑으로 마사를 예, 몸살을 앓지 않고 자리를 잘 잡아주면 좋겠는데요. 얘네가 이 철화들은 여기 끝에 잎장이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음. 네. 음. 아우, 예쁘네요. 예쁘죠? 자, 요 아이 완성했고요. 또 하나 더 할게요. 여기다가 자, 이게 풀분이 또 좋은 게 깔망을 안 깔아도 된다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좋죠? 깔망도 안 깔고. 아유, 흙이 또 모자라겠네요. 근데 제가 이제 이거 제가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고 제 이제 구독자님들께서 제 흙이 상토가 너무 많지 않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저는 상토는 사실 쓰지 않아요. 상토는 쓰지 않고 요 그 모래를 일반 이게 다른 분들은 대부분 보니까는 이거 마사, 어, 가는 마사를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마사가 이제 그 보이니까 마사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마사를 별로 많이 안 쓰고 그 미립, 아주 작은 아주 가는 미립 마사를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아마 이게 마사같이 안 보이나 봐요. 근데 제가 이제 농장에서 이 화분을 이제 화초들을 많이 이제 데려와 봤잖아요. 근데 어, 상토에 심어진 아이들이랑 이렇게 그 모래, 완전히 가는 모래에 심어진 아이가 있고 그렇잖아요. 왜 우리가 사가지고 와서 이제 심을 때 보면. 근데 요 가는 마, 마사, 가는 모래에 심어진 아이들이 뿌리가 굉장히 건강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, 가, 이 모래 성분이 많은 애들이 확실히 뿌리가 굉장히 건강한 것 같아 가지고 저도 이제 모래, 그 가는 모래를 쓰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상토를 안 쓰고 그 다육이 전용 용토가 있어요. 다육이 전용 용토를 쓰고, 그리고 이제 뭘 쓰냐 하면은 그 지렁이 분변토 있죠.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섞어서 쓰는데, 근데 이제 그 요 아이들이 이제 처음에 자리 잡을 때 조금 힘들어요. 힘들기는 하는데 자리를 잡고 나면은 완전히 폭풍 성장을 하더라고요. 이게 이제 자리 잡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건 이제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는데 아무튼 자리 잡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하는데 이게 일단 자리를 잡고 나면은 성장은 굉장히 잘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맞는지는 모르는데 지금 현재는 그렇게 이제 하고 있어요. 또 이제 하다가 보면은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또 이제 바꿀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요걸 음, 조그만한 아이가 있는데 요 조그만한 아이를 조금이 이쁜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줘 볼게요. 예쁘게 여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요렇게 생긴 요런 모양의 화분을 굉장히 좋아한답니다. 요 다리도 너무 예쁘고 모양도 예쁘고 여기다가 쪼꼬미 아이 하나 심어 볼게요. 음, 깔망을 깔고, 네, 요렇게 조그만 화분에는 저는 이제 이 배수층을 깔지 않아요. 그냥 바로 바로 배양토를 넣고, 그리고 요 조그만 아이 요거 이제 밭에서 또 오나 이 아이가.